근데
오늘은 돼지고기 김치전.
너무 재밌었나 근데. 트레일러만 봐도 이제 다 그
고기를 넣고 조금만 넣으면 되니까 전을 부칠 때는
바틀필드 3 트레일러도 괜찮더라. 그 침략해가지고 쭉 하면서
어, 하는데 그래도 좀 그래도 밝은 분위기는 있잖아.
고기 조금만 넣으면 훨씬 맛있어요. 묵은지 전이에요. 묵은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처음에 막 뭐 눈깔 넣고 이런 것도 기괴하긴 하지만 좀 이제 이후에 막 정상적인 사람들이 살고 막 성벽 생활이 나오고 막 도망 이런 게 나오잖아.
초반에 <laughs> 그건 처음부터 기계하던데.
게다가 막 디시한테 나오고 지옥 간다 뭐 이러면 이해되는데 음,
진짜 작년 개발 20
예, 김장을 넉넉하게 해야 김치전, 김치볶음밥, 김치찌개, 김치찜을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디다 보냐. 아, 배틀필드인데 우리는 돈이 없어요. 저희는 게임성과 스토리에 집중하겠다 이렇게 되는 건데.
이나 이런 게 원래
어,
이게 전부 묵은지가
병행되었어.
나 파친코 있고 근데 파친코 어차피 인게임 애니메이션 보는 건 사람도 보는 거니까 초반 시네마틱 빼고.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한마디로 김치가 남아있지 않죠? 저는 한 통은 묵은지를 남겨두거든요. 다음 내년 가을까지 그 한 통을 다 먹고 다시 한 통이 남으면 그 통을 놔두고 그 세 통 하나만 또 새김치를 다 먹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그래픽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데 했는데 곧 있으니까 팬들끼리
근데 새김치는 세 통을 먹어요. 한마디로 20kg, 20kg, 20kg. 저는 60kg를 먹는다는 얘기예요.
too many and after 10 legal because it's too many people
You know how 예전에 시간이 아빠 레전드 안
와, 맛있겠다. 전이 제대로죠?
People buy four games a year on average. On average. Most of it, like 80% of it.
아, 전체적으로.
3 to 4.
후지를 최고로 저렴하잖아요.
At max, yeah, like 80% of 2 years.
여긴 돼지고기 후지를 넣으면 맛이 짱 끝내줍니다.
Yeah, I think that's around yeah. Like,
That's four, including all the sales, all everything.
가성비 극강. 김치가 있어야 엔겔 떨어지고
yeah, I only buy
All game renovation.
생활비가 적게
Yeah.
I barely buy anything.
들어요.
Yeah. And that's, well, you have to compete with that with Hollow Knight.
이렇게
Yeah, which is fucking like six, seven fucking dollars.
구멍을 뚫어줘서 증기를
Hollow Knight $20.
Yeah,
빼내야 돼요.
Minecraft $20.
$10. It's like 15 bucks.
Clair Obscur was $30.
Yeah, $30. Yeah, like you're gonna fucking pay. People are gonna pay that much money.
The trend is that the cheaper the games, that actually earn you more money.
Yeah.
More people buy them and earn you because
More people talk about it, like, it spreads like fucking, it spreads like a disease, man.
yeah. So the trend with indie games is less people, cheaper games. You don't have to make a perfect game.
Yeah. Yeah. Just make a decent game.
Yeah. Every triple every AAA game has failed except for Battlefield 5 this year.
Oh, that's what all people want, though. Yeah. 아, 올해 다 망했나?
Every not
보더랜드 성공 안 했나?
No, it didn't make it. It didn't sell that much.
아, 보더랜드 생각보다 많이 안 팔렸어?
Yeah.
생각보다 많이 팔렸다 그런데?
It's good, but it didn't meet their expectations. It didn't hit that revenue expectation.
아, 그러니까 이득은 이득인데 목표치 못 됐다.
실제 마케팅비 이런 걸 생각하면 제대로 비용도 했을 때.
아, 진짜? 팀 10명, 편집팀 10명, 뭐 감독 10명, 스텝 30명, 뭐 장비 관리 10명 이렇게 있다잖아요.
음, 음, 음,
그럼 스텝이 많아봤자 현장 해봤자 한 100에서 200명이에요. 진짜 헐리 막 대작 찍는 거.
음.
왜냐면 걔네들은 막 한 번에 막 여러 신을.
근데 게임은?
게임은요 해야 되는 게 음악, 왜냐면 이걸 찍는 게 아니에요. 만들어야 돼요. 다 손으로. 애니메이션이잖아요, 게임은요.
음,
그래서 사람이 영상을 찍은 걸 만든 다음에 그 위에 더 치우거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영상을 그래도 배우만 찍은 거 가지고 또 쓸 수도 있잖아, 영화는요. 다른 특수효과 안 넣고도.
음, 음,
그런데 게임은 그런 게 없어요. 무조건 다 특수효과 베이스예요.
베이스야.
네. 그러니까 그냥 찍고 끝나기 맛있는 거 한번 참으면 살만한 돈인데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냐면요. 이게 레벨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원래 게임은요. 예전부터 비쌌어요. 게임은요. 예전에 비해 싸지긴 했어요. 왜냐면 예전에 게임은 막 말이 안 됐거든요. 막 게임 하나에 막 90년대에는요. 게임 하나에 막 90달러 했었어요. 왜냐면 그게 최첨단 기술이 제박하다 보니까 말이 안 되는 가격이잖아요.
음, 시대가 풀린 상황에서,
네. 네. 왜냐면 그때도 컴퓨터 보면 막 그때 시대에 컴퓨터 200만 원 이랬으니까 엄청 비싼 걸 고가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떨어지긴 떨어진 건데도 여전히 그래서 한 번은 이제 이 기술이 평준화 되니까 가격이 확 떨어졌다가 뭐 싸졌어요.
여전히 지역적인.
음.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컴퓨터에 관심 많으니까 컴퓨터 인재가 많이 생기고 기술 발전이 컴퓨터가 싸지고 이러니까 확 떨어졌다가 이젠 다시 컴퓨터가 비싸진 게 아니라 이제 인건비가 올라가니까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생각하는 게 아니 예를 들어 200만 개를 6만
이건 이거는 또 다시 오는 상황이야.